네?
야, 이건 진짜 난이 아니고 용이야, 용.
어, 청룡인데요?
진짜 청룡의 청룡입니다.
어, 네네네네. 어이구, 용트림 하는 것 같고 하늘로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죠?
이야. 네.
모양이 딱.
어, 완전 이게
오. 여의주 하나 갖고 와야 되는데. 어, 예, 예.
그러니까요. 완전 롤러코스터도 딱 만들어졌고.
네네. 오.
<laughs> 완전 용이야, 용.
와, 네.
야.
진짜 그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할 때 청룡 그 청룡하고 같아요.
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지 않나요?
네. 어우, 정말.
우리 스카이민트님, 이 난초를 보면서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없나요?
아, 용.
본인 닉네임이 스카이민트잖아요.
예.
어, 하늘.
하늘에 민트를, 하늘에 민트를 뿌릴 거잖아.
아,
<laughs>
그죠?
<laughs> 네.
스카이민트.
네, 네.
아.
청룡, 청룡은 이거 하늘로 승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
오, 이천이십사 스카이민트님 해 아니에요?
예. 여기서 복륜 나온 게 있잖아. 백복륜.
맞아요.
맞죠? 그, 그거 이름 뭐였지?
네네.
화이트 드래곤인가?
화이트 타이거 드래곤은 호.
그거는 그냥
아, 호.
어. 백, 백용린이라 그랬죠.
백용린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. 예.
와. 이게 그 종자예요.
우와. 오.
근데 진짜 이렇게 하고 흰색 복륜으로 이런 모양이면은 진짜 백룡, 청룡 막 다 나오겠다.
아. 네.
그죠?
어, 이렇게 묵이랑 검은 점점점들이 <laughs> 묵하고 점들로 인해서 더 용 같아요.
예. 어.
오.
야.
멋집니다.
어떻게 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냐?
그러게.
예.
예.
다시 승천하려고.
예.
또 이게 또 올라갔다 또 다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.
아. <laughs>
아주 멋진 풍란의 세계입니다.
네네.
포켓, 포켓난 맞죠?
네.
포켓에 쏙 들어갈 사이즈가 아주 각양각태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음. 네. 용린도 저런 거 없죠?
어, 이제 더 자라야죠, 걔들은. 아직 어려서.
예.
예.
음.